아, 진짜 나만 못 푼 게 아니었어. 다행이다.
자, 사십삼 번부터 볼게요. 사십삼, 사십사 다시 풀어줄게요. 야, 멱급수라는 건 뭐냐면요. 등차수열 곱하기 등비수열 꼴이에요.
사십오, 사십육을 다시 풀어주면 안 돼요?
이미 늦었어요. 진작 말하죠.
아, 아, 아.
자, 이 꼴에 대해서 등차수열 곱하기 등비수열을 그냥 막연하게, 막연하게 계산하는 게 아니었어요. 어떻게 하는 겁니까? 이 등차수열 곱하기 등비수열의 일반항을 찾으라는 게 아니고요. 뭐를 하라는 겁니까? 시그마를 쓰라는 거예요. 됐습니까?
네.
저 시그마 값을 계산하라는 건데요. 얘를 푸는 방법은 딱 정해져 있습니다. 자, 등차수열, 등비수열 곱해진 걸 다 더한 걸 S라고 한다면 그 에스 마이너스 알에스를 통해서 이 문제를 뭐 하는 겁니까? 푸는 겁니다. 오케이? 자, S가 뭐예요? 자, 보면요. S라는 건 지금 현재 얼마가 돼 있습니까? 이분의 일, 이분의 이의 제곱분의 이 이렇게 돼 있죠. 그러니까 이렇게 쓸 수 있습니까?
근데 어떻게?
이렇게 되는 거 맞아요? 맞아요?
네.
여기까지 맞습니까? 이거를 보면요. 어떻게 돼요? 앞에가 등차 수열을 이루고 있죠. 뒤에가 얼마입니까? 등비 수열을 이루고 있습니다. 됐어요? 그러면 어? 이거에 맞춰서 문제를 풀라고 그랬죠. S는 알에스, 공비가 이분의 일입니다. 됐어요?
왜 그렇게 해요?
어, 이게 내가 지난 시간에 뭐라고 했었냐면요. 등비 수열의 합도 이렇게 풀고 멱급수도 이렇게 풀면 간단하게 계산이 된다고요. 자, 얘를 뭐라고 씁니까? 일 곱하기 이의 제곱분의 일 플러스 옆으로 하나씩 다 당겨지죠?
하나 네.
이 곱하기 이의 삼승분의 일 이렇게 됨으로써 뭐가 됩니까? 지, 간단하게 계산이 되거든요. 다음 이런 식으로 나갈 겁니다. 앞에 있는 게 당겨져서 구 곱하기 이의 십승분의 일 플러스 십 곱하기 이의 십일승분의 일 전부 다 이분의 일 곱하면 이것들이 하나씩 옆으로 당겨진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그러면 뭐가 되냐면요. 빼봐요. 빼보면 이쪽은 이분의 일 S라는 거죠. 맞습니까? 이분의 일 S는 얘가 뭘로 내려와요? 이분의 일로. 더해볼게요. 빼볼게요. 이거를 하나의 문자로 생각을 하면요. 이에서 일을 빼는 거지. 예를 들자면 이에이 마이너스 에이는 얼마입니까?
A.
A. A라고 생각한 부분을 써줍니다. 이렇게요. 더할게요. 어떻게 됩니까? 됐어요?
네.
이런 식으로 갑니다.
어.
빼면요. 이렇게 돼요. 빼면 얘는 그냥 남아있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무슨 수열이에요? 무슨 수열의 합입니까?
등차 등비.
등비 수열의 합입니다. 첫 항, 몇 개입니까? 열 개예요. 됐어요?
네.
계산을 해주면요. 이거 이분의 일 나오고 이분의 일 되니까요. 이게 지워집니다. 됐죠?
음.
그럼 어떻게 됩니까? 이분의 일 s가 이거에 마이너스 십 곱하기 이의 십일 승분의 일입니다. 됐어요? 계산하면요. 양변 누구 곱합니까? 이 곱합니다. 됐죠? 계산할게요. s는요. 이 마이너스 이, 이분의 일의 십 승. 됐죠? 얘는요. 답을 봐봐요. 답을 뭐라고 돼 있어요? 이의 십 승분의 일이라고 써있죠. 이의 구 승분의 일 막 이렇게 써있잖아요. 얘네들에 맞춰서 좀 계산을 해볼게요. 자, 봐요. 얘 먼저 봅시다. 이 곱하기 이분의 일의 십 승은요. 어떻게 쓰면 돼요? 하나 지워져서 구 승으로 바뀌는 거 이거 모르겠어? 이해돼? 아니면 이해됩니까?
아, 네.
다음요. 이거 지우면요. 이의 십 승 나오죠. 한 번 더 쓰면요. 구 승 아닙니까? 이렇게 되고 앞에 어허 어 어
선생님, 나 질문. 만약에요, 삼분의 일이고 이 곱하면 어떻게 돼요?
그냥 어떻게 안 돼요. 그냥 내버려줘야 돼요. 왜냐면 이의 일분의 십 승에 삼이 있다고요?
아, 잠깐만. 아니요, 아니에요.
음흠.
아니, 아, 네. 그래.
자, 이거 계산하면요. 어떻게 됩니까? 이 곱하기 아 이죠. 앞에 있는 거 이고요. 얘도 이의 구승분의 일이고 얘도 이의 구승분의 일이니까 빼면요. 육 곱하기 이의 구승분의 일입니다. 됐어요?
네.
이거 육은요. 얼마입니까?
이로 해줘. 삼.
삼하고 여기 팔로 바뀌겠죠. 이렇게 생긴 게 답이에요. 몇 번입니까? <clears throat> 이 번이네요.
이 번.
정답이에요.
잠깐 이거 쓰면 안 돼요?
어허. 됐죠?
네.
이게 몇 급수였어요? 몇 급수 왜 이렇게 써? 왜 에스 마이너스 알에스 써? 간단하게 하려고. 돌려 생각해보면 뭐야? 등비수열, 등차수, 아, 등비수열의 합도 똑같은 이유로 간단하게 됐죠. 지워지니깐요. 맞습니까? 다음 거요.
잠깐 이거 쓰면 안 돼요?
이거 카메라 다시 봐. 오늘 바로 올리니까.
선생님 이거 열 시 분, 열 시 반 거랑 일곱 시 반 거랑 좀 차이 좀 나주세요. 쌤이 뭐 어떻게 옷을 다르게 입대?
다르게 써 있어요. 강의에 몇 월 며칠 뭐, 몇 월 며칠 뭐 이렇게 써 있어.
아, 그냥 유, 저 빌, 빌리 유튜브에서 그냥 유튜브에서 보는데.
카페로 가봐요. 카페 다 써 있어요. 몇 시부 몇 시부 이렇게.
알겠습니다. 아, 이따 어차피 다음 거 맞출 수 있지.
자, 다음 거 볼게요.
사십사 번을 볼게요. 아, 사십사 번 쉽다잉.
딴 데 가서
사십사 번은 뭐냐면요. 어, 에프엑스는요. 일 플러스 이의 x 플러스 삼 곱하기 x제곱 플러스 사 곱하기 x 삼승 이렇게 해서 어디까지 갑니까? 십오 곱하기 x 십사 승까지 갑니다. 됐죠? 그랬을 때 뭘 찾으라고요? 사 엑스 삼을 찾으라는 거죠? 자, 볼게요. 봅니다. 자,
아, 깜- 아, 깜짝이야.
오, 안녕.
아, 깜짝이야. 진짜 나 그런 거 싫다고요.
자,
아, 나 진짜
와.
에프
싫다고, 나 진짜 뭐.
쌤 표정 진짜 리얼이다.
삼은 일 플러스 이 곱하기 삼 플러스 삼 곱하기 삼의 제곱 플러스
나 진짜 뭐.
바로 이렇게 이렇게.
사 곱하기 사의 삼, 삼의 삼승 플러스 십오 곱하기 삼의 십사 승 이렇게 있습니다. 이게 지금 잘 보니까 등차 수열에 등비 수열이 곱해진 꼴 아닙니까?
네.
게다가 그걸 다 어떻게 하는 거예요? 더하는 겁니다.
더해요.
자, 봐요. 공비가 얼마입니까? 공비가 삼이죠.
삼.
삼 에프 삼을 한 번 더 써줘 봅니다. 그러면요. 얼마씩 곱해요?
삼십.
삼십 곱합니다. 여기서 이렇게 되죠? 됐어요? 빼요. 얼마 됩니까? 이렇게 됩니다. 맞습니까?
네.
끝났죠? 어디부터 어디까지는 등비수열의 합처럼 써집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등비수열의 합처럼 써집니다. 공비 얼마예요? 삼이죠. 오케이? 공비 삼입니다. 첫 항은 얼마예요? 일. 삼에 몇 개예요? 개수? 열다섯 개죠? 이렇게 써집니다. 그리고요. 십오 곱하기 삼의 십오 승입니다. 됐죠? 여기까지?
네.
이거에서 이게 뭐라고요? 잠깐만요. 일단 계산 먼저 마무리 적어볼게요. <clears throat> 이거 이죠? 됐습니까? 에프 삼을 양변에 마이너스 이로 나누면요. 이게 뭐가 됩니까? 마이너스 사가 되고요. 이게 마이너스 플러스 이로 바뀌겠죠. 맞습니까? 이거 정리해줍니다. 정리해줍니다. 어떻게 되냐? 마이너스 사분의 일에 삼의 십오 승 플러스 사분의 일 플러스 이의 십오 승분의 삼의 십오 승 됐어요? 이거를 계산해줍니다. 계산 가능합니까 이거?
쌤 저기 왜 마이너스 사 돼요?
마이너스 이를 나누는 거니까요. 원래는 이였어요. 삼 마이너스 일이었으니까.
양변을 마이너스 이로 나누면 저렇게 되겠죠?
네.
자, 그러면 그 다음은 뭐가 될까요? 자, 계산이 가능해집니다. 삼의 십오 승이랑 같은 문자가 있기 때문에 마이너스 사분의 일에다 이의 십오 승을 한 다음에 이걸 한꺼번에 계산해 줄게요. 얼마입니까 먼저? 사의 삼십 승이죠. 이분의 십오는 사의 삼십 승입니다. 계산하면요. 사분의 이십구죠. 그리고 삼의 십오 승 플러스 사분의 일입니다. 답이죠. 근데 양변에 뭐 곱하래요? <coughs> 저기서 사를 곱하라니까 사를 싹 지워버립니다.
안 돼.
그러면 답이죠.
네.
삼 번이네요. 자, 됐죠? 이게 바로 몇 급수를 푸는 방법이었어요. 에스 마이너스 알에스입니다.
그러니까 쌤이 그 고이 때 뭐 배우냐고 물어, 물어봤는데 때에 따라 다른데 쌤이 처음에 적어준 게 뭐였죠?
음. 미적분과 기하 벡터.
그거 나올 것 같다고 하던데요.
미적분 원이랑 기하 벡터?
아니, 확률 같은 건가?
그러면
아 몰라. 근데 어쨌든 모르겠대요 쌤이.
쌤 저희 모른대.
다 모른대요.
아직 안 나왔대.
때에 따라 다르는데 여기 여기만 빨갛고 뭐가 이거
근데 확실한 건 기백은 삼 학년 때 배운다는데?
니네는?
응.
여기 여기 빨개? 해봐. 여기 선만 빨개져. 이 선만.
답 없다. 그럼 미적분 일, 미적분 이를 동시에 나간대?
죽는 거 아니야?
그럴 필이야. 그러니까 그런 애, 그런 애, 그렇게 말하는 애들도 있고 기백을 삼 학년 때 한다는 말도 있고 근데 쌤은 모른대요.
이런
정확.
근데 말이 안 돼. 미적분 일이랑 미적분 이랑 동시에 못 나가는데?
응.
그거는 극한을 안 배우고 어떻게 미분을 배우지?
근데 일단 기백은 진짜 삼 학년 때 배운대.
전교 일 등은 가능하겠지. 전교 일 등이잖아.
그 기백 삼 학년 때 배운다는 말 듣고 놀랬는데.
왜냐면 니네 기하 벡터가 미적분으로 들어가 있거든.
아 진짜.
작게라고.
다 나 안 들, 안 들었어.
<laughs> 너도 좀 지루해 보여서 한번 해줬어.
안 주던데.
이야. 한 번 더 해봐줘 좋습니다.
자, 볼게요.
이거 모르 응?
사십구 번 봅니다.
음,
응.
사십구.
어, 사십구 번.
사십오, 사십육 안 해요?
어, 이거면 되지 않을까?
예.
봤는데.
이것도 그냥 사십오 번은 일 곱하기 마이너스 이 곱하기 이 플러스 삼 곱하기 이, 이의 제곱이니까 공차가, 공비가 이니까 이를 앞으로 꺼내서 이에스 이렇게 해서 하라고요?
똑같이 했는데. 아니 마이너스 이로 곱한 다음에 빼.
아니, 그거 두 개를 곱하라고. 어.
아, 마이너스 이로 곱하라고?
어, 그 다음 빼. 어...
그게 에스 마이너스 알에스야.
아,
근데 나는 못했어.
자, 하면 할 수 있을 거예요. 볼게요.
하는 알겠어요. 해요.
사십구 번 봅니다. 사십구 번을 보면요. 십일 행의 평균이죠.
어이.
십일 행의 평균이면요, 열한 번째 줄을 찾는 거 아닙니까?
네.
근데 봐봐요.
안 하시구나 이거.
일 행에는 몇 줄, 몇 개 써져 있어요?
한 개,
한 줄. 한 개,
이 행에는 몇 개 써 있습니까?
두 개,
두 개,
삼 행에는?
세 개.
세 개,
그러면 잘 봐. 어디까지는? 열 줄을, 열 줄, 열 번째 줄에는 총 몇 개가 써, 몇 개가 써 있겠어요?
열 개요.
열 개 써 있겠죠? 자, 근데 첫 번째 줄에 한 개, 두 번째 줄에 두 개, 세 번째 줄에 세 개, 네 번째 줄에 네 개. 그럼 첫 번째 줄부터 열 번째 줄까지 총 몇 개의 숫자가 써져 있을까요?
오십오 개.
오십오 개.
됐죠? 맨 마지막 숫자가 얼마예요?
오십오.
그러면 열한 번째 줄에는 뭐부터 써져 있겠어요?
오십육부터
오십육부터 육십육까지.
오십육, 오십칠 이렇게 해서 몇 개 써 있습니까?
열한 개.
열한 개.
열한 개니까 총 몇 개가 될까요?
오십, 육십칠 아니야?
육십육. 육.
육십육까지입니다. 왜냐면 개수 세보세요. 오십육부터 육십육까지가 열한 개예요.
아, 네.
됐습니까? 자, 오십육부터 오십칠, 오십팔, 오십구, 야, 하나씩 커지는 걸 다 더하는 방법은 뭐겠어요? 등, 어, 등차 수열의 합을 활용하는 거겠죠?
앞에 거 뒤에 거 더한다.
자, 총 개수가 몇 개예요? 열한 개. 첫 번째는요, 오십육. 두 번째는요, 육십육. 그쵸? 아, 마지막 건 육십육. 두 개를 더해서 절반으로 나누는 게 바로 뭡니까?
등.
전체 합이죠. 십일 행의 전체입니다. 맞아요?
네?
또
이게 십일 행에 있는 걸 다 더한 거예요. 근데 그걸 평균으로 구하라니까 이거 뭘로 나눠요?
십일로 나눠요.
십일로 나눠야 돼요. 됐습니까?
음, 그래서 이만큼 거구나.
됐어요?
네?
오케이.
쌤이 하니까 쉽지.
군수열은 군만 묶으면 됩니다.
일 번? 일 번이에요?
그래?
물어봤잖아.
대박, 진짜.
일 번이요.
Thank you. 아, 수요일날 또 나가야 되는데. 네, 깜짝이야 그래가지고.
쌤 수능 볼 때 무슨 기분이에요?
지금 고삼들 어때요? 잘 정리해서.
그냥 울어.
진짜요?
응. 아무 말도 안 하고 울어. 계속 울어.
수업 안, 공부 안 해요?
공부해. 하다가 울어.
봤어? 페이스북 이거? 고일 때는 영삼인데 남자 이름 바꾸면 고일 때는 뭐 영, 영고대죠 서, 서영고는 가지 않을까요?
나 그거 봤어.
그래갖고 이 학년 때는 이 학년 때 뭐였지? 아, 이, 인서울만 가게 해주세요 하고 고삼 때는 사 년제라도 가게 해주세요 하고 존나 울어.
저 존나 웃겨.
여기 내신 지금 이 점대인 사람.
어?
이 등급대. 내신 이 등급대. 삼 뭐냐 이과 간다고 쳐서 내신 삼 등급대. 없죠? 너 내신 삼 등급대입니까? 국영수 평균으로요?
저 삼, 사 등급이요?
삼 점 후반이에요?
잘 모르겠어요.
어. 이과에 삼 등급이면 인서울은 갈 수 있죠.
정말?
으흠. 근데 논술.
무슨?
어.
그럴 줄 알고 초등학교 때 논술학원을 다녀놨죠. 매우 도움이 되는 되었겠는걸?
문과 이 등급 있죠? 문과 이 점 삼 등급 인서울 못합니다.
진짜 무조건? 막 드라마 같은 예외 없어요?
어... 드라마 같은 이야기?
전형을 엄청 미친 듯이 좀 잘 봐서 쓰면.
아, 요즘 막 페이스북에 다 막 게임하는데 다 서울대 가고 그거 나오지 않아요?
맞아. 예전에 어떤 이과 삼 점 몇이 연대 갔었대.
오 점 팔이 항공대도 가요.
진짜요? 어떻게?
논술로.
논술을 겁나 잘 써서.
한 문제.
그 사람은 월 백이십 들어오면서 논술을 배웠거든.
그럴 줄 알고 초등학교 때 논술을 해놨지 싸게.
이거 이거 아, 죽었다.
여기서 지금 여기 잘 들어줘요.
갈까?
문과 이 등급, 이 점 삼 등급 인서울 간신히 여대합니다. 여대.
이대?
여대, 여대. 이대 말고요. 그냥 여대. 문과 이 점 삼 등급. 여기서 지금 이과 삼 등급, 삼 점 후반은 논술을 미친듯이 파야 돼요. 똑같놓고 여기 모의고사 삼백 점 총점 넘는 사람. 모의고사 삼백 점 총점 넘는 사람 없죠?
어떻게 아,
어, 최저등급 다 못 맞춰요. 다 떨어집니다. 어. 진짜 객관적으로 설명해서 여기서 인서울 가능한 사람 없어요.
칠.
어.
최민서도요?
아, 민서 빼고. 민서는 이반 아니잖아. 얘도 지현이도 이반 아니고. 진짜 인서울 가능한 점수 아무도 없습니다. 알, 알아두세요. 그냥 어렵게 생각할 필요 없어요. 나이스라는 사이트 가서요. 니네 학번 치고요. 아이디 입력해서 니네 학번 치고 점수 산출해봐. 아마 사 등급 때 나오고 있을걸? 서울 대학 못 가요. 인서울 못해요. 아니, 수도권 못 가요. 음, 논술 미친듯이 준비해도 겨우 갈까 말까입니다. 최저등급 삼백 점 못 맞추죠. 최저등급은 보통 두 과목 최소한 뭐 삼 등급 이내 이러거든요. 어. 문과는요 이 등급 이내 이러죠. 조금 좋은 대학교들은요. 음, 아무도 못 맞춰요. 진짜 객관적으로 현실을 바라봐야 되는데 아무도 객관적으로 못 봐서 내가 얘기해. 수능? 솔직히 똑같놓고 수능 보는 애, 수능 보기 지금 며칠 전이지? 삼 일 전인가? 일요일인가 며칠이야? 사 일 전이지? 사 일 전에 수학 과외 하는 애가 무슨, 무슨 생각일까? 음, 걔가 사 일 전 수학 과외 하면서 무슨 생각으로 사 일 전에 수학 과외를 했을까? 어, 울밖, 울기밖에 안 해요. 과외 두 명 남았어요. 음, 지금 과외 두 명 남았는데 그 두 명이 울기만 합니다.
니네는 막연하게 잘 될 거야. 진짜 내가 한번 쓴소리 해볼게. 너 임지민 솔직히 너 대학 못 가 지금. 알지? 정신 상태가 썩어서 넌. 너 못 가. 윤태, 능국에서 최저 몇 명 맞출 것 같아? 진짜 몇 명 맞출 것 같아 최저 등급. 너 욕심 안 부리면 그냥 막연하게 대학 가겠거니 모든 애들 니네가 니, 니가 아까 전에 이제 페이스북에서 만, 말했다고. 연대 정도 가죠. 그죠? 진짜 현실로 다가오는 건 이번 십일월 모의고사 보고 성적표 들고 와봐. 내가 정확하게 얘기해줄게. 니 어딘지. 권재영, 넌 한번 봤잖아. 어떻게 되는지 못 봤어? 너 언니 있지 않아?
언니 뭐요?
언니 대학 수시 원서 쓰는 거 못 봤어?
봤어요.
어때? 생각한 대로 돼?
언니?
음. 근처도 못 가. 알지?
어?
본인이 생각하는 대학교 근처도 못 간다고. 가니? 근처도 못 가. 나? 나도 솔직히 수시 안 썼겠냐? 학생회장이 뭐해? 단박에 떨어졌어요. 단박에. 한 큐에 떨어졌어요. 나 내신 오 점 영 만점에 사 점 구팔이었어. 한 큐에 떨어졌어. 일 차, 이 차 이런 것도 없었어요. 그냥 떨어졌어요. 아무런 의미 없어요. 지금 최저등급 맞출 수 있는 애 몇 명 있어? 여기서 이 등급 두 개 나오는 사람. 이 등급 두 개 나오는 사람 있어? 없지? 솔직히 대학 못 가, 니네. 아직 모르겠지? 아직은 일 학년이니까 꿈과 희망이 있어요. 개소리야 그거. <clears throat> 임지민 너 여기 온 지 벌써 몇 개월이야? 구 개월이지? 너 얼마나 달라졌어? 너 그렇게 앞으로 두 번 더 지나면 너 대학 수능이야. 알지? 딱 구 개월 두 번 남았어. 네가 보내온, 보내온 이 고일부터 고일 우리 이월 달, 이월 사일부터 했지 우리. 그치? 지금까지 너 얼마나 달라졌냐? 달라진 거 없지? 학기 초랑 지금이랑. 어차피 대학 못 가기는 마찬가지지. 점수가. 그만큼 두 번 남았어. 알지? 딱 두 번 지나면 바로 수능인데 그때까지 내신 산출해보면 산출할 필요도 없어. 일 학년 거 딱 봐. 그만큼 또 똑같이 맞을 거야. 안 바뀌면 똑같이 나와. 어, 지금까지처럼 똑같이 나와. 농담 같지? 내가 고등학교 삼 학년 애들한테 항상 하는 말이 있어. 이 학년 겨울방학 때, 겨울방학 시작하기 전에 다 똑같이 얘기해. 어, 이번 겨울방학 잘 보내면 네 인생 달라진다. 진짜 제대로 정신 차려서 하자. 네 계획표 짜고 스마트폰 없애고 아침부터 저녁까지 네가 계획표 철저히 짜서 철저히 지켜서 여름방학 전까지는 개념 완성하고 여름방학 때 한 번 더 개념 마무리 짓고 다지고 그 다음에 구월달 이후부터는 뭐냐 실전 문제 풀어가면서 실전 감각 만들면 분명히 수능 잘 볼 거야. 계획표 다 짜.
음, 근데 일주일도 못 지키지. 왜냐면 다 그랬잖아. 내가 여기서 복습하라고 얘기했던 적 한 번도 없었나? 내가 그날 배운 거 그날 꼭 복습하라는 얘기 안 했었나? 한 번도 안 했었나? 내가 니네 여기서 칠월달, 팔월달 하면서 한 번도 내가 복습하라는 얘기 안 했었니? 했었지? 그치? 복습했냐? 안 바뀌지? 그래서 안 바뀌어. 딱 지금 온 것만큼. 윤태 니 언제부터 왔지? 유월부터 왔나? 그치? 니 중간 조지고 왔잖아.
안 졸렸어요.
중간 조지고 기말 한 달 전에 와서 기말도 조졌잖아.
아, 아니에요. 똑같이 다 팔십오 점 삼, 팔십오 점 오 이렇게 맞았지.
그치? 딱 그만큼이에요. 너 오 개월 지났지?
뭐 기억 잘 안 나.
어, 너 유월 달쯤 왔어.
시험 두 번, 두 번 봤어요.
너 유월 사일인가 왔어.
시험 두 번 봤어요.
어, 어.
제가 봐서.
그쵸? 얼마나 달라졌어, 오 개월 동안? 딱 그렇게 네 번 남았다. 알고 있냐? 그러면 정확하게 네 수능이야. 너도 울겠지?
기뻐서.
아니. 너 지금 오 개월 동안 안 바뀌었는데 앞으로는 얼마나 바뀔까? 야, 본인이 뼈를 까는 노력이 없으면 절대 못 바뀌어. 다들 주변에서 못 봤나? 보지 않았나? 한 번쯤은? 좆되는 거 못 봤냐? 인생 좆되는 거? 내가 농담 같지? 지방대 가는 새끼들이 뭐 할 것 같아? 지방대 가서 뭐 할 것 같아? 솔직히 지방 국립대 특정한 뭐 예를 들면 전주대학교 들어는 봤냐? 전북대? 전북대? 미생물학과? 학교에서 밀어주는 학과? 그런 몇몇 개를 제외한 나머지는요 비전이 아예 없어요. 솔직히 똑같고 나와서 뭐 할 건데? 야, 니네가 사장이어봐. 쓰겠어? 쓰냐? 지방대 나온 새끼? 서울대 나온 새끼 냅두고? 서울대가 적잖아요. 존나 많아 서울대. 한 해 이천 명씩 배출합니다. 연고대 합치면 육천 명씩 배출해요. 아니야? 진짜 현실 객관적으로 돌아봐. 권지현도 너 거의 유월 달쯤 왔지? 오 개월 지났지? 얼마나 달라졌어? 졸라 만족스러워? 이 정도면 완벽해야? 그렇게 네 번 던지나면 똑같은 현실 또 와요. 내가 항상 하는 얘기가 있죠. 고삼 애들한테 고삼 손, 수능 조진 애들이 있죠. 고삼 수능 조진 애들한테 물어봐. 야, 어떻게 뭐라고 말해야 애들이 공부할 거냐? 아, 아무리 얘기해도 안 들어 처먹는데. 지가 좆대봐야, 수능 좆대봐야 정신 차린대. 어, 그냥 얘기도 하지 말래. 어차피 안 들어먹으니까. 어. 마, 조진 고삼들은 다 똑같은 얘기해. 잘된 고삼들은 하는 말이 또 다 똑같지. 어, 목표를 잡으라고. 다 정해졌어. 목표를 잡아서 열심히 하게끔 도와주래. 조진 고삼들은 말해봤자 소용없다고. 과연 니네는 어느, 어느 쪽에 속할까?
내 말 농담 아니야. 임지민, 권재현 성적표 한번 들고 와봐. 내가 진짜 제대로 분석해줄게. 아, 그럴 필요도 없다. 나이스 있냐? 나이스? 청호 나이스 말고. 웃지.
그거 사이트.
어, 너 있어? 너 내신 산출을 지금 좀 이따 보여줘봐.
싫어요.
진짜? 왜? 창피해서?
응, 싫어.
나만 보여줘. 왜?
싫으니까.
진짜? 내가 정확하게 어디 대학교 갈지 말해줄게.
나 말하기가 싫어.
저기도 있어. 저기 뭐냐? 저기 저기 대학교. 저기. 저 한번 봐봐봐. 어디 대학인지. 저기 빠른 찾기 있어. 내신 몇 점대 빠른 찾기. 저기 나와요. 문과. 저 표 있을 텐데. 자기가 지나온 시간만큼 못 변했으면 앞으로도 똑같이 거의 못 변해요. 안 바뀌면요. 초콜릿은?
네?
초콜릿은?
저 초콜릿 탕이에요.
초콜릿 왜 안 줘? 나는.
아니, 드릴게요.
어.
아, 미리 말하지.
진짜야. 본인들 자기가 보내온 시간만큼 앞으로도 못 바뀌면, 지금까지도 못 바뀌었는데 앞으로는 얼마, 어떠, 얼마나 어떻게 바뀔까? 자, 임지민 진짜 객관적으로 생각해라. 더 이상 사실 진짜 할 말도 없지만 임지민 너 진짜 객관적으로 생각해. 네 성적표 갖고 진짜 대학 가기 힘들어. 임지민 정신 차려. 네 성적표 가, 너 나이스 있어? 있음, 너 그런 거 별로 안 신경 쓰지? 어. 네 성적표 딱 산출해봐. 내신 산출 딱 해봐. 국영수 이과 간다고 치면 국영수 과학으로 너 그리고 대학 어디 갈 수 있는지 보, 봐봐봐. 저기서 그 뒤에서 논술 없이 순수 내신으로만 갈 수 있는 대학 봐봐봐. 어딘가 들어봤냐? 청운대? 충청도에 있어. 내신 삼, 사 점 일인가가 쓰더라. 건전 너 내신 대충 안다고? 네 내신?
아, 몰라요.
나한테 화내서 좋을 게 뭐 있냐 지금?
싫어요. 말 안 할 거예요.
아, 말 안 해도 돼. 저 보라고 네가 색인으로.
어디 갈지 알아요, 님 대신에.
알아? 수능은 완전 잘 볼 자신 있어? 수능 당일날 아픈 애들이 한두 명이 아닌데. 본인들이 실력이 넘쳐나면 여유롭게 보내봐. 진짜. 딱 일 년 뒤에 보자. 딱 일 년 뒤 이맘때쯤에 니네 내신 몇 점에 논술을 하냐 마냐를 결정하게 될 건데 한번 봅시다.
얘들아, 내신 사 등급 후반에 오 등급이면요, 논술 거의 필요 없어요. 어차피 최저등급 못 맞춰요. 내신 사 등급인 새끼가 무슨 최저등급을 맞춰. 수능 모의고사에서. 어차피 못 맞춰. 어. 학생부 우수자로, 학생부 백 퍼센트로 가야 돼요. 아니면 이런 거 있어요. 뭐냐, 세 개 합이 칠. 어. 세 개 영역 합이 칠, 두 개 영역 합이 칠, 전문대. 두 개 영역의 합이 칠이란다. 사 등급, 삼 등급. 진짜 전문대 가야 돼요. 야, 멀리 보지 마. 진짜 본인이 객관적으로 봐. 어. 여튼 한번 진짜 곰곰이 잠깐 쉬자. 안 되겠다. 내가 힘들다.